안녕! 인사해. <laughs> 오랜만에 아들과 보드게임 미션 카드 게임! 우! 카드를 뒤집고 찾고 미션을 완료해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에요. 기억력 최강자를 고르라고 하는데 참고로 저하고 제임스가 기억력이 안 좋거든요.
웜에.
게임이 안 끝날지도 몰라요. 각오하세요. <laughs> 자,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볼 건데요. 게임 규칙은 간단해요. 일단 미션 카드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에 맞는 카드를 모두 한 번에 여기 여기 외워가지고 찍는 사람이 이 카드를 가지게 되고 일 점을 얻게 되는 거예요. 이 점 카드도 있고 삼 점 카드도 있어요. 특수 카드는 쓰지 않고 게임의 진행을 해볼게요. 왜냐면 무서워요. 카드에 나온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려우면 쉽게 가면 돼요, 여러분. <laughs> 이렇게 카드판을 벌려놨고요. 안 보이게 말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미션 카드들이 있어요. 굉장히 다양한데 일 점짜리도 있고 이 점짜리도 있고 삼 점짜리도 있고 카드 하나를 놓고 둘이 싸우는 건데 미션 카드의 신비 금비를 먼저 찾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여기에 특수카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것까지 하면 우리가 너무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. 아직 초보니까 우리가 만들어서 해볼게요. 게임 규칙도 있지만 오늘은 나랑나 스타일대로 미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충목기 아 하나 더 뽑아볼게요. 두 개씩 뒤집어 볼 거예요. 구묘기. 아 여기 아니야. 웬디고 자간.
아,
오케이. 지금 계속 안 나오고 있어요. 둘이 악창갱이. 어, 어디 있는 거야 신비금비?
역슬렌더.
어? 악창기. 어, 나 벌써 위치 까먹었어.
아,
잠깐, 벽슬랜드 어디서 나왔지? 도플갱어.
저는 한 마리는 알아요.
악창갱이 아까 나왔던 것 같은데?
어, 맞아요.
어, 뽑은데 또 뽑는다니까. 이것 봐. 기억력이 안 좋으면 이래요. 오피키언.
제발!
벨페고르. 난, 어! 신비 하나 찾았고. 여기 샌드맨. 아,
헐. 금비의 위치부터 파악.
백이제부. 여기서 금비 나오면 곤란한데.
그리고 전 아무거나 일단 고르면 금비 안 나면 신비할 거예요. 왜냐하면 금,
그건 나도 그래요. <laughs>
여기 신비였나?
왜 내가 열었던 걸 열죠? <laughs> 와! 나 일 점 획득! 자, 이 두 개 중에 하나씩을 나눠 갖고 먼저 찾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누가 누굴 갖고 있는지 몰라요. 참고로 저는 요걸 갖고 있고요. 보이세요? 내려줘야 될걸?
먹어요.
어, 나 이거 위치 대충 알 것 같은데?
오!
어, 뭐 나왔나 봐요.
처음부터? 아, 일단 저 녀석 위치는 알아.
그러면 아, 요거 아니고 요것도 아니고. 오케이.
아,
아, 자, 웬디고랑
일단 투명기 위치 제거. 어? 아니요?
짠!
한 판 더 너무 재밌다.
어, 그러게 재밌네. 자, 지금 두 개 있는 거를 골라가지고 짜짜짜 섞은 다음에 어, 난 이거.
이, 이거요.
오케이. 제 거는 요겁니다.
어.
보일까요?
어, 약간 요거요.
아, 나 지금 하나 위치를 모르는데.
아, 아,
아, 얘, 얘가 어디 있지? 이거 아니고, 이것도 아니고, 큰일 났다.
아, 안 돼. 좀 나와요. 제발, 제발. 아.
아니고, 아니고.
마티도 확실히 알려줄게요.
만티두억신이 위치는 나도 알아요.
아이. 아, 계속 뽑았던 거.
아까 했던 거잖아. <laughs> 어. 아, 아, 와. 우리 지금 몇 번째 하는데 못 외우고 있어.
아. 아, 정목이 여기 있었지?
아, 벽슬랜드 여기 있었지? 아, 투명 여기 있었지? 아, 바보.
정목이.
아,
근데 아까 얘네 가깝네요. 거리. 거리 원래 가까웠었네. 아. 깨.
왜 자꾸 강림이 <laughs> 자꾸 강림이 열어.
아하!
아, 이거 아니고. 아, 국력이 또 열었어.
아. 아.
얘 뭐였지?
아니, 말하지 마.
에이.
전 이미 하, 전 이미 이번에 게임 끝났나.
아.
따단.
네? 하리둘이야? 아, 나도 지금 끝날 수 있었는데 벨페고르랑 자간이었는데.
따단, 따단, 따단.
벨페고르 어디 있었지 근데? 이건가?
일단 둘인 걸 안, 둘인 걸 안 알리려고 이렇게 아만 계속한 거예요.
아니네? 나도 못 깰 뻔했네. 둘이 여기에 있었나? 아, 아들 그럼 일 점 획득. 지금 아들과 회의를 해봤는데 계속해서 일 점짜리 미션 카드를 하기로 했어요. 왜냐면 어렵거든요. <laughs> 기억력이.
아니, 삼이요, 삼이요, 삼이요.
세 개짜리? 좋아, 그럼 나도 여섯 개짜리 도전한다.
그렇죠.
어.
아, 이제 여섯 번씩 해요.
네.
어, 잠깐, 잠깐, 청경이 찾아있네.
카드 안 겹쳤지? 안 겹치는 건 가져가요, 그러면 일단.
예, 오, 잘되고 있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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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잘되고 있어. 아까 이모기가 계속,
잠깐만, 엄마 들고 있어줄게. 이게 아들 겁니다.
음, 백이제, 백이제, 음, 내가 아까 뽑았다고.
아, 아, 약간 위치가.
음, 창기.
그럼 한 번에 여섯 개를 뒤집어야 돼요.
아,
세 개 했고, 세 개 더 뒤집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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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<laughs> 뭐야? <laughs> 여섯 개짜리 자신 있다며.
아.
<laughs>
아! 강림이 여기 있지.
강림이 다 뒤집어.
이 녀석 다 갖고.
일단 구묘기,
어.
오피키언 잘하고 있어. 아, 야적을 왜 뽑았니? 정목기. 샌드맨 어딨지? 샌드맨 모르는데? 손쳐. 아, 하나 더 뽑아봐야 돼.
이거
이무기 후드 몰라. 이게 충목기고 샌드맨 어딨죠?
이목이 저는 어,
벨페고르. 아, 어, 이거 어렵구나.
저 제 차례입니다. 일, 이, 삼. 일단 세 개 맞췄거든요.
네.
여기 전이 여기 근처에 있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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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또 하리 뽑았어. 어, 나 샌드맨을 못 찾겠어. 아, <laughs>
아, 미치겠다. 엄마. 얘네 세 개, 얘네 세 개, 얘네 세 개, 얘네 세 개.
뭐, 뭐, 내가 필요한 애들을 찾는지. 어, 샌드맨 여기 있어요. 그리고 이무기 후가 어디 있는지 모르거든요.
어, 악창기 고마워요.
아, 여기 있다. 여기 있고.
악창기 고마워요.
아, 네, 잠깐만요. 이거 세 개 알고, 요거 세 개 알고. 오케이. 아, 난 다 더 열어볼 것도 없어. 아, 너를 위해서 열어줘야 되지? 넷, 다섯, 여섯. 자, 이제 아들 차례.
띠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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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릿.
악창기. 설마.
여기서 두 마리만 더 나오면 돼. 지금 나 도망해야 되는 게 이무기하고, 이무기하고, 야.
빨리 해. 나 머리 까먹겠어. 나 알고 있는 거 까먹겠어.
아!
빨리 하라고. 까먹어.
까먹게 하고 있어요.
아, 빨리 해요. 아, 뭐 이런, 이런 게임 방식이 다 있습니까?
아!
<laughs> 자, 제 차례입니다. 구묘기, 충목기, 오피키언. 아! 아! 아!
할 거 없어요, 그냥.
잠깐만.
어, 나, 나, 네!
아, 이, 이놈의 야적이. 아!
야적이 제 건데 왜 제 야적이하고 하세요?
아, 몰라요. 너예요. 끝날 수 있을까요, 이번에?
예. 예, 예.
어?
일단 이거는 이거 갖고. 아, 이무기하고. 엄마가 이거 나온. 어, 여기.
신비였고요.
괜찮아. 어.
그놈의 강림이는? 자, 이제 나 끝낼 수 있어요. 자, 순서대로 하겠습니다. 다 외웠으니까 말이에요. 구묘기, 오피키언, 정목기, 어, 샌드맨, 이무기후, 충목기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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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게임 끝났습니다! 어딨지, 내 카드? 아까 일 점 일 점 이 점에 삼 점짜리에서 오 점.
이번에도 이길 때까지 계속해.
아! 아, 제가 이기는 바람에 한 게임을 더 하기로 했거든요. 이번엔 네 개짜리예요. 또 강림이 쪽으로 손 간 거 아노 지금? <laughs>
아,
일단 아는 건 빼고 모르는 거부터 하세요. 아, 거기 있구나.
응.
일단은 백이제법 찾는 걸로 저는 가야 될 것 같아요. 백이제법. 아까 이건 사름쟁이였지?
만티도 확신이 어디 있는지 알아요?
아, 이무기.
어? 이모기 좀 고를 수 없어?
어, 어떻게 백이제법이 안 나와? 큰일 났다.
이번에 엄마 시간 끌게 이번에도 해야겠다. 아?
그거 내 거예요. 왜 자꾸.
어디 갔어 얘 야족이? 여기였나? 야족이 어디? 어! 아, 야족이 어디 갔어 갑자기?
만티두억신이는 나왔고, 아, 백이제법 어딨어? 아, 여기 있다! 백이제법 찾았어요. 자, 이제 나 끝날지도 몰라요. 이게 악창갱이, 만티두억신이, 백이제법. 아, 벽슬렌더야. 어디, 여기쯤인 것 같은데. 자, 하세요. 야, 저기
예, 웬디고만 알면 되는데.
샌드맨. 아! 웬디고 거기 있었구나. 웬디고 벨페고리 야저기 샌드맨. 이겼으니 가는 거예요? 아, 뭐야?
네.
한 판 이기고 아들이 갔어요. <laughs> 원래 규칙대로 노는 것도 좋고 또 나랑 나처럼 자유롭게 만들어서 노는 방식도 오늘 가르쳐 드린 거고요. 그리고 또 좋은 건 혼자서 나의 기억력이 얼마나 좋은가 테스트 해보는 혼자 놀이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어려운 카드를 뽑아서 말이에요. 이렇게 가족들, 친구, 그리고 혼자서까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<laughs> 기억력 테스트를 할 수 있는 미션 카드 게임 재밌게 플레이 해봤고요. 나랑나가 제임스와 즐겨본 방법도 한번 꼭 즐겨보도록 하세요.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보드게임 나오면 소개시켜드릴게요. 그럼 안녕!